아빠 하나. <laughs> 아, 가보자.
엄마가 도와.
로아 맛있어요?
로아 어때? 맛있어? 맛있어요?
짠. 로아 맛있어요? 엄마
표정이 왜 이래?
차가워요?
로아야, 아이스크림 맛있어?
아빠 주세요.
<laughs> 아빠 주세요?
안 엄마 주세요.
돼? 엄마 주세요.
주세요.
안 돼요.
로운아 여봐요. 가만히 한 군데가 아니고 잘 논다 야.
저기 로아도 있다.
여봐라.
로아야, 재밌어? 재밌어? 응. 로아야 온다, 왔다. 헉, 여기 봐봐. 옆에 봐봐. 어, 오른쪽. 여기 오른쪽에 있는데?
엉덩이 흔들고 있어.
어, 진짜. 여기는 넘어와야 되나 봐.
어, 같이 하셔줘.
뭐 하고 있는 거야? 엉덩이 흔들고 있어, 로아야. 어, 너처럼 엉덩이 흔들란다. 흔들흔들한다.
엄마 어디가 어디가.